아이고, 덥다.
한 시간 한숨 돌리시죠 우리. 그래도 세
모르겠어요. 다시 큐 클릭만 나가는.
시간. 잠깐 볼까요? 클릭이 뭐?
다른 건 좀 믹서가 저음이려나?
클릭이요?
그럴 것 같긴 한데.
아, 오늘 뭐가 잘 안 되네 세상에. 파이팅. 어, 근데 그거 되게
<laughs> 어, 막 긴장이 막 쫄깃쫄깃. <laughs> 왜, 왜 이러지?
파이팅 화이팅.
그러지 마.
맞아요.
아이고, 덥다.
한 시간 한숨 돌리시죠 우리. 이렇게 오 분 한숨 돌리고.
근데
빵 같다고 생각하고 하면 안 되려나? 이렇게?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. 그 와치빌리 클립 볼륨 어때요?
혹시 케이블 문제일까?
넘어가요? 아, 잠깐만요. 넘어가요 지금? 지금 넘어가요?
아, 지금 넘어와. 그냥 적당히 할 정도?
음, 칠, 팔십, 팔십 퍼센트? 그리고 지금 믹, 믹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마이 오, 이상하네. 왜 레벨이 빵인데, 레벨이 빵인데 이렇게 소리가 나지?
되긴 되는데.
아, 믹서가 뭘 만지면 무조건 지직거려.
하고.
순서를 혜진 씨가 한번 만져줬으니까 전체.
노래하는 것 자체는 그 파트가 맞기는 하나요?
음, 음, 예. 그러니까 파트 그 파트에 그 드럼 여기 그 두 번째 덩어리에.
음.